저 오늘 말씀 함께합니다. 회복교회 성도님들을 존경합니다. 그때 그 설교 5탄입니다. 예전에 마태복음 강해 7탄 원고로 다시 오늘 크리스찬의 정체성, 정체성에 대해서 생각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의 본문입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 마태복음 1장 23절 제가 읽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아이를 배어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들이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것을 번역하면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라. 여러분, 이 구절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구절은 크리스찬의 정체성을 알려주는 매우 귀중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함께 계시다. 이게 원어로 메타인데요. 뜻이 뭐뭐와 함께, 뭐뭐 중에, 가운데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계신다. 우리 중에 계신다. 여러분, 이게 제가 지금 아주 중요한 얘기를 여러분들이 해드린 겁니다. 우리 가운데, 우리 중에 계신다. 궁극적으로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요, 주님은, 우리의 구주는 나의 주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쟤 또 무슨 이단 같은 소리 하는 거야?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보라, 처녀가 아이를 배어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들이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셨으니 이것을 번역하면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 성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신다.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 라고 되어 있지 않고요. 중요하니까 계속 강조하는 겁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 바로 임마누엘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주님은 나의 주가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의 주입니다. 이것이 다소 생소한 개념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우리가 수없이 많이 들어왔던 설교, 그리고 수없이 많이 불렀던 찬양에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경배합니다. 내 이름 아시죠. 이런 식으로 나와 하나님과 1대1 관계로 부르는 찬양, 그리고 들어온 설교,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이런 식으로 우리가 들어왔던 개념들은 주로 나와 하나님, 이렇게 1대1의 관계였습니다. 공동체를 모두 다 우리라는 개념이 들어간 찬양 그다지 많이 없고요. 우리라는 개념이 들어간 설교도 역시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셔, 주님은 나의 주님이셔, 이런 사고방식, 개인주의적인 사고방식이 길들어서 급기야 주님은 나만의 주님이셔 라는 착각으로까지 흐르는 그런 경향마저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문제인 이유는 이겁니다. 나만의 주님이셔, 나의 주님이셔, 나의 하나님이셔 라는 사고방식이 가져오는 폐단은요, 이겁니다. 나는 참 중요해. 주 안에서 나는 참 중요해. 그런데 다른 사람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게 만든다는 겁니다. 나의 아픔은 깊은 고통이지만 상대방의 슬픔은 별다른 아픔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아주 안타까운 지경에까지 이룰 수 있는 그 사고방식이 바로 나의 주님이셔, 나의 하나님이셔, 나만의 하나님이셔 라는 사고방식이 가져오는 폐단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크리스찬이 갈수록 개인주의적이고 이기적으로 변하는 그 원인은 주께서 우리의 주라는 그런 사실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임마누엘의 진짜 의미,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바꿔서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잘못 오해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말씀드렸죠? 제가 취재 때 직접 본 일인데, 앞에서 정말 열심히 아멘 아멘 했던 그 권사님이 그 교회가 예배가 끝나면 국수를 주는 그런 교회였는데요. 그분이 맨 앞에 앉아서 막 박수 치면서 막 아멘 아멘. 근데 목사님이 여자 목사님이셨는데 그분이 또 그런 걸 잘 유도를 하셨어요. 할렐루야 믿습니까? 이런 걸 참 잘하셨는데, 그럼 앞에서 아멘 아멘 그렇게 열심히 아멘 하면서 믿음 좋은 모습을 보이고는 끝나고 국수를 먹으려니까 사람들을 밀치고 먼저 가서 국수를 먹으려는 그 모습. 여러분, 그게 그분이 믿음이 물론 잘못된 믿음이겠지만, 그러나 그분의 생각에 나와 하나님은 참 좋은 관계야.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 라는 사고방식, 저 사람 내 옆에 있는 집사님의 하나님이라는 개념이 희석되었기 때문에 그 생각이 그다지 많이 없었기 때문에 그분이 그런 행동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또 지하철에서 제가 또 직접 본 건데요. 자리가 나니까 막 뛰어가지고 앉고는 뛰어가서 앉아요. 어떤 아줌마가. 그러니 앉자마자 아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만 하는 모습들. 이건 역시 하나님은 내 하나님이죠. 나의 주셔 라는 뿌리 깊은 개인주의적인 믿음 때문에 벌어지는 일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성령님 등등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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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우리는 그동안 이런 신앙을 너무나 많이 고수해왔고 또 그렇게 가르쳐줬고 그렇게 찬양이 불러졌고 그러다 보니까 세상을 자기중심적으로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그런 사고방식은 결국 안타깝게도 기독교인을 개독교로 만드는, 개독교인으로 만드는 그런 심각한 부작용을 낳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마저 나를 위해 존재하시는데, 혹은 하나님마저 나만을 위해서 존재하는데 세상이 나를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는 것은 어찌 보면 필연적인 안타까운 생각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개독교인에서 기독교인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그리고 정말 교회가 살기 위해서는 나의 주라는 사상이 깨져야 된다. 모든 중심이 나를 위해 돌아간다 라는 그릇된 크리스찬의 정체성이 박살나야 된다. 이 연사 외치고 또 외치고 싶습니다. 오늘 다시 마태복음을 확인해 보십시오. 그리고 들을 귀 있는 자는 똑똑히 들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 보라 처녀가 아이를 배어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들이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것을 번역하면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 다시 읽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아이를 배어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들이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셨으니, 임마누엘이란 뜻은 이것을 번역하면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 아멘. 보이십니까? 들리십니까? 가슴에 새겨지십니까? 주님은 나의 주가 아닙니다. 주님은 나만의 주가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의 주이십니다. 그분은 나만을 위한 주가 아니라 여러분 옆에 있는 그를, 그녀를, 그들을, 저들을 위한 모두의 주님이십니다. 혹시 부부가 함께 예수님을 믿습니까? 그러면 잊으시면 안 됩니다. 주님은 내 남편의 주님이시오. 주님은 내 아내의 주님이시오. 혹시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까? 잊지 마십시오. 기억하십시오. 가슴에 새기십시오. 주님은 내 자녀들의 주님이시오. 내 부모님의 주님이시오. 내 친척들의 주님이시오. 그를 사랑해. 우리 주님이 내 남편을 사랑해. 우리 주님이 내 아내를 사랑해. 우리 주님이 내 자녀를 사랑해. 라는 개념, 라는 사고방식이 있다면 우리가 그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는 그런 모습들이 조금은 더 사라질 겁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귀하게 여기시는데, 주님이 사랑하시는데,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남 편하게 함부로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어쩌면 가족끼리, 부부끼리 함부로 하는 그 이유는 서로 막 삿대질하면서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그렇게 싸우는 이유는 어쩌면 주님이 내 남편의 하나님이지, 주님이 내 아내의 하나님이지, 주님이 내 자녀들의 하나님이지 라는 사고방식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지 라는 개인주의적인 지극히 이기적인 믿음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다툼이 벌어지는 걸 수 있지 않을까요? 다시 강조해 볼게요. 다시 한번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왜 우리가 부부끼리 서로 상대를 향해서 삿대질해요? 왜 자녀를 그렇게 막 귓방망이를 때려가면서 함부로 해요? 자녀에게? 하나님의 내 자녀를 사랑해, 하나님의 내 남편을 사랑해, 하나님의 내 아내를 사랑해 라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셔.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해, 내 옆에 있는 동료를 귀히 여기셔 라는 그런 마음이 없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그런 마음이 내게 있다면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함부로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정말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주님은 절대 나만을 위해 오시지 않았어요. 그리고 주님은 나만을 사랑하지도 않아요. 착각 좀 하지 마세요. 주님은 나만 사랑하셔. 나만 위하셔. 제발 그렇게 목사님들 설교하지 말아요. 많이 그렇게 설교하잖아요. 여러분 들어봤잖아요. 그거 아니에요. 나만 사랑하지 않아요. 주님의 사랑은 차별이 없어요. 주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를 원해요. 악인까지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그런 분이세요. 물론 성경 보면 사랑할 자를 사랑하고 미워할 자를 미워한다. 그 구절은 여기에 해당되는 거 아니에요. 주님은 모든 사람을 똑같이 사랑하는데 다른 문제예요. 사랑할 자 사랑하고 미워할 자 미워하는 건 다른 문제예요. 전혀 다른 문제예요. 주님의 사랑에는 차별이 없어요. 똑같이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은 사랑을 차별하지 않으세요. 그거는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 주님을 대적하고 배반하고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주님의 마음에는 나만 있지 않아요. 주님의 마음에는 김전수사만 있지 않아요. 그분의 마음에는 늘 우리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교회를 우리라는 공동체로 하나님께서 계속 성경을 계속 그렇게 쓰시잖아요. 우리를, 우리를. 그리고 교회라는 공동체를 예정하신 거잖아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예정하신 게 아니라. 그 말은 주님의 마음에 늘 우리가 있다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에는 늘 공동체, 나도 있고 너도 있고 그도 있고 그 사람도 있고 저 사람도 있고 여러분이 있고, 우리 주님의 마음에는 그래요. 이 사실을 잊지 마세요. 이 사실을 늘 기억해야 돼요. 그것이 크리스찬이 가져야 되는 정체성이에요. 크리스찬의 정체성이 그거예요. 주님께는 나도 귀하지만 내가 귀한 것만큼 내 옆에 있는 성도도 똑같이 귀하다. 주님은 똑같이 귀하게 여기신다. 이것을 늘 가슴에 새기고 그것을 그래 내가 크리스찬하면 이것이 나의 정체성이지 이렇게 기억한다면 우리는 주님에게 더욱 귀 사랑을 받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그렇게 이기적이지 않은 사람, 개인적이지 않은 사람, 남을 귀히 여길 줄 아는 사람을 사랑하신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하니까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우리가 상대방을 함부로 하는 이유의 핵심 원인에는 주님이 그를 귀하게 여기셔, 소중하게 생각하셔 라는 사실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여기에서 이렇게 설교하는 저 역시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러나 늘 얘기하죠. 우리의 삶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가정에서 그리고 우리가 만난 사람들에서 직장에서 교회 내에서 혹 우리가 다른 사람을 귀하게 여기지 못한 그 마음이 하나님은 나의 주셔, 나만 사랑하셔 라는 개인주의적인 믿음 때문이었다면 이제 회개하면 됩니다. 돌이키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사람이 지옥에 가는 것은 죄 때문에 가는 것이 아니고 회개하지 않아서 가는 겁니다. 이 세상에 죄를 짓지 않고 사는 사람들이 누가 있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죄인 것을 죄라고 깨닫고 깨달았으면 그것을 돌이켜 그렇게 살지 않으려고 몸부림치고 발버둥치는 그 중심에 있다. 제가 무수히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귀히 여기지 않는 것은 죄입니다. 죄 가지고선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회개하면 됩니다. 돌이키면 됩니다. 그것을 버리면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을 귀히 여길 수 있습니까? 내 아내, 내 남편, 내 자녀, 내 부모, 내 성도, 내 교회 목사님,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 안수집사님, 그리고 직장 동료들, 직장 상사, 학교에서는 내 친구들, 내 선생님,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귀히 여길 수 있습니까? 주님이 나를 위해서만 죽은 것이 아니고 저 사람을 위해서도 그 뜨거운 피를 흘리셨다라는 사고방식을 우리가 가슴에 새길 때, 정말 심장의 것을 각인시킬 때, 그래서 그 사람을 볼 때 가끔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떠올릴 수 있을 때, 조금은 부족해 보이는 내 남편, 조금은 부족해 보이는 내 아내, 조금은 부족해 보이는 내 자녀, 조금은 내 마음에 맞지 않는 부모, 조금은 내 마음에 들지 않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볼 때 그들을 한 번만 예수님의 십자가 지신 그 프레임을 통해서 그 안경을 끼고 그들의 모습을 볼 수만 있다면, 이게 쉽지만 어려운 것 같은데요. 저도 잘 안 되는데요. 그러나 그게 옳아요. 모든 사람을 볼 때 왜 빨간 안경을 끼고 세상을 보면 세상이 다 빨개지고 파란 안경을 끼고 보면 세상이 다 파래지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우리의 눈에 예수께서 십자가 지신 그 모습의 안경을 끼고 사람들을 볼 수만 있다면, 그럴 수만 있다면 우리가 얼마나 더 다른 사람들을 귀히 여기는 그런 크리스천이 될 수 있을까? 우리 그걸 위해 기도합시다. 저도 왜 내가 그 기도를 할 생각을 못했나 싶은데요. 지금 설교하면서 떠오른 건데 우리 그 기도합시다. 하나님, 제발 제게 안경을 씌워주세요. 예수님께서 피 흘리신 그 모습의 안경을 내게 주셔서 그 안경으로 세상을 보게 하시고, 그 안경을 끼고 사람들을 보게 하시고, 그 안경을 끼고 남편을 보게 하시고, 그 안경을 끼고 아내를 보게 하시고, 그 안경을 끼고 자녀들과 부모들을 보게 하시고, 그 안경을 끼고 모든 사람들을 보게 하셔서 조금은 더 내 마음에 다른 사람들을 볼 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가득 넘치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 우리 오늘부터 합시다. 해봅시다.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기도는 응답됩니다. 저는 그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디 이제 정말 함부로 사람을 짓밟는, 마음으로부터 짓밟고 말로 짓밟고 행동으로 짓밟는 그런 무늬만 크리스찬인 모습들을 버려버리고 임마누엘의 뜻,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그것을 크리스찬의 정체성으로 여겨 이제는 서로를 귀히 여기고 서로를 섬기며 서로를 존중하는 삶으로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런 크리스찬이 됩시다. 그런 차원에서 회복교회 성도 여러분들을 주 안에서 진심으로 존경한다고 고백하며 오늘 설교를 마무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서로를 존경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주님이 나의 주, 나만의 주인 것처럼 그렇게 여기고 살았습니다. 회개합니다. 임마누엘의 의미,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다시 가슴에 새기고자 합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늘 서로를 귀히 여기며 존경하며 존중하며 그렇게 남은 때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그리고 모든 회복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